파나소닉 AG hmc40an 사용법 안내. 구성품 및 버튼 안내. 구성품은 가방, 카메라, 렌즈캡, 메모리 카드, 전원 케이블, 충전기, 배터리, 마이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후면에는 배터리 분리 버튼과 전원 녹화 버튼이 있습니다. 우측면에는 마이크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좌측면에는 마이크 조절 버튼, 메모리 카드 커버 버튼, 자동 모드 선택 버튼이 있습니다. 상단에는 줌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촬영 준비. 배터리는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서 결합합니다. 메모리 카드는 좌측면의 하단 커버를 버튼으로 열고 난 뒤에 삽입합니다. 마이크는 고정쇠에 끼워 고정합니다. 인풋 1에 연결하고 남은 선은 고정 클립에 정리합니다. 전원은 우측면의 하얀색 버튼을 누르면서 내리면 켜집니다. 마이크의 음량 조절은 단자 반대편에서 합니다. 좌측면의 터치식 모니터를 돌려서 편한 방향으로 세팅합니다. 그리고 하단의 모드 선택에서 오토 버튼으로 변경합니다. 촬영 방법 및 녹화. 상단의 버튼이나 모니터 하단의 버튼으로 줌 인과 줌 아웃이 가능합니다. 버튼을 누르는 강도에 따라서 줌이 되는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우측면의 빨간 녹화 버튼, 모니터 하단의 빨간 버튼을 누르면 녹화가 시작됩니다. 이후 버튼을 다시 누르면 녹화가 정지됩니다. 촬영 내용 확인 및 충전. 촬영 내용의 확인은 전원의 하얀색 버튼을 누르면서 내려 다시 보기 모드로 변경합니다. 촬영된 모든 영상은 터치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확인이 완료되면 전원 버튼을 다시 아래로 내리면 촬영 모드로 돌아옵니다. 충전은 충전기에 배터리를 결합하면 녹색 불이 들어오며 충전이 시작됩니다.
오류 해결. 색상 막대만 보여요. 좌측면에 바스 버튼을 누릅니다. 주변에 줄무늬가 보여요. 좌측면에 zebra 버튼을 누릅니다. 심플 팁! 좌측면의 모드 선택을 매뉴얼로 변경하고 포커스 버튼을 누르면 수동으로 포커스를 조절 가능합니다. 수동으로 포커스를 조절하는 기법을 이용하면 다양한 피사체 중에서 포커스를 맞춘 피사체에게 시청자의 자연스러운 시점 유도를 하면서 피사체 강조가 가능합니다. 이상 파나소닉 AG hmc40an 사용법 안내였습니다. 외부 마이크 선택은 마이크 가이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